제12장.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흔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흔 날 저녁부터 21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출애굽기 12장 상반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에 의하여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걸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또 언약을 기억하시고 듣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할 방편으로 모세를 준비시키셨죠. 때가 되어 미디안 광야에서 지내던 모세를 애굽으로 보내어 10가지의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12장부터 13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에 세 가지의 단계가 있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순서는 선포와 계시와 선포 그리고 실행, 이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할 때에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12장과 13장의 앞부분에도 9가지 재앙에서 이미 그 형태가 나와 있지만 12장부터 13장까지 아주 긴 내용으로 유월절의 이야기가 언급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리고 읽으시면서 비슷한 내용이 반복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먼저 계시해 주시고, 그리고 이 계시를 받은 선지자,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죠. 모세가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선포된 내용이 실행이 되어지죠.
그때서 이제 사람들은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계시와 그리고 장로들에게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유월절을 하나님께서 제정하시는 장면인데요. 2절에 보시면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월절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달이 되는 것이죠. 1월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짜로 하면 1월 15일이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그 해의 시작이 됩니다. 그 1월 15일이 1월 1일부터 새해가 되고 15일이 본격적인 새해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월 1일이 나팔절이고 1월 10일이 대속죄일, 그리고 1월 15일 날 이제 유월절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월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제가 설명을 잘못했습니다. 예, 1월이 1월입니다. <laughs> 1월이 유월절이 있는 날이 이제 1월입니다. 그래서 1월 15일이 유월절이죠. 우리나라로 하면은 그 부활절이 바로 이 유월절과 같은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용서해 주십시오. 나팔절은 7월입니다. 그리고 7월 10일이 대속죄일이고 초막절이 7월 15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제가 잠깐 헷갈렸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예, 이렇게 이제 설교자가 실수를 하면 설교의 권위가 떨어집니다. 예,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예, 죄송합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예, 나팔절은 7월이고 1월은 유월절입니다. 예. 이때 이제 어린 양을 1월 10일에 준비하라고 합니다. 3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1월 10일 날 어린 양을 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각 가족대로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라고 하는데요. 이 식구가 몇 명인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뒤에 보면 4절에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 전승에 보면은 4인이 어린 양 하나를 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식구가 2명이면 옆집 식구와 함께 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근데 성경에는 정확하게 몇 명의 한 마리인지는 언급되어 있지 않는데 후대에 유대인의 전승에 의해서 4명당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양은 5절에 보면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이나 염소 중에 1년 된 흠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흠없다는 것은 상처가 없고 장애가 없는 그런 짐승이고요. 아직 교미를 하지 않은 짐승입니다. 그래서 1년 된 것이라고 해서 딱 1년 된 것라기보다는 1년에서 1년 6개월 사이에 있는 이런 양이나 염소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미를 하지 않은 양입니다. 그래서 1년이 지나면서부터 교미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1년이 지나면서부터 고기가 아주 맛있는 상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 6개월이 지나고 나면 그리고 이제 교미가 1년 다음부터 시작이 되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고기도 질겨지고 맛이 없다고 합니다. 이 어린 양을 열흘째 되는 날 집으로 데려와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을 유대인들은 그냥 어린 양이라고 부르지 않고 귀여운 어린 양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양 우리에서 지내던 양 새끼를 집 안으로 가져오다 보니 특별한 어린 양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가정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이 양하고 같이 뛰어놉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불과 이제 4일밖에 되지 않지만 이 4일 사이에 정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을 귀여운 어린 양이라고 부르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특별히 이제 자녀들이 애완동물을 유난히 좋아하죠. 그리고 가져오자마자 금방 정이 드는 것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이 그런 아이들과 또 가족의 구성원들과 정이 드는 그런 상태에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이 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이 든 귀여운 어린 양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 중에서는 우는 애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엄마 아빠 죽이지 마세요라고 말리고 또 이것을 자기가 좋아하기 때문에 막 끌어안고 이런 상황이 충분히 예상이 될 것입니다. 이 집안에 들어있는 이 어린 양은 왜 그 열흘 4일 전부터 열흘째 되는 날 관리를 해야 되는가? 흠없는 어린 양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다치거나 혹은 흠이 나거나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집에서 특별히 관리를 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제 열나흘째 저녁에 이 양을 잡게 되는데요. 이 양을 잡으면 7절에 보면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도록 하였습니다.
이제 우슬초를 가지고 이 나뭇가지죠. 우슬초라는 그 풀로 가지고 바르게 됩니다. 그럼 이 피를 바르게 되면 죽음의 사자가 애굽의 장자들을 죽일 때에 이 피가 있는 곳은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넘어간다고 해서 유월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과 9절에 보게 되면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불은 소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을 태워서 다 먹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될 것이 대신 죽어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속죄의 의미가 되기도 하고 완전히 다 태워야 되는 번제의 의미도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불에 구워 먹는데요. 제가 그 유월절을 직접 본 적은 없지만 그 사마리아인들이 유월절을 지내는 것을 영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유월절이 처음 제정됐을 때와 지금의 유월절은 많이 형태가 달라졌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이 점점점 안 좋아지고 또 400년에 나라를 잃어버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성전이 사라지고 회당의 문화가 되면서 유월절도 많이 형태가 바뀌어졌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성경에 보면 어린 양을 잡아먹는 장면도 없죠. 그리고 성경에는 양을 잡아먹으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먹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이 400년의 공백기와 회당의 문화로 바뀌면서 유월절도 그 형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유월절을 하는 영상을 봤는데요. 양을 각자 집에서 잡아옵니다. 그리고 마을 한 어귀에 구덩이를 파더라고요. 구덩이를 깊이가 한 2, 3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땔감들을 집어넣어서 이제 하루 종일 태웁니다. 이것을 숯으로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나뭇가지로 얼기설기 위에를 막아서 거기에 양을 거꾸로 매달아서 이렇게 꽂아 놓습니다. 그리고 진흙으로 위에를 다 덮은 다음에 이것이 시간이 지나서 진흙을 걷어내고 양을 잡으니까 완전히 훈제고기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족들과 함께 만찬을 즐기면서, 유월절 만찬을 즐기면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축제를 벌이는 그 장면을 영상으로 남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이 유월절이 떡과 포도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유월절 양을 잡아서 먹는 그런 가정들도 있었는데요. 예수님 당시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지 않은 것, 이것은 예수님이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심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다 불로 태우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될 것이 어린 양이 죽는 것을 표현해주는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는 것은 그 다음날 다 불에 태워야 했었고요. 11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먹으라고 합니다. 급히 먹으라고 하죠. 이건 역시 이제 행위적인 메시지인데요. 이것은 오늘 본문 맨 마지막에 너희 후손들로 이 유월절의 의미를 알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이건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퇴색되긴 하였는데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주신 일을 기념하기 위하여 이런 형태로 먹으라고 하였습니다. 이 유월절에는 모든 첫째 난 것이 다 죽임을 당하는 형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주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게 되는데요. 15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끊어지리라. 그리고 첫째 날에 성회로 모이고 일곱째 날에 성회로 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너기까지의 그 시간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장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누룩이 들어간 것은 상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기 전까지 식량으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이 거친 무교병을 먹으면서 이 고난, 그리고 그들이 홍해를 건너기까지의 고통의 세월들을 기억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후에 이 무교절 역시 약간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유월절 다음부터 일주일인데 예수님 당시에는 유월절을 끼고 앞뒤로 일주일을 되기도 하고, 그리고 미리 예루살렘에 와야 하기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는 고난주간이라고 하죠. 유월절 전 일주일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을 그 사람들이 무교절로 지키는데 전에 일주일도 되고 후에 일주일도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첫 유월절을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준비시키면서 맨 마지막 절 보시면 26절 27절에 그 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 예식을 지정하신 이유, 첫 번째 하나님께서 그냥 유월절로 그냥 지나가면 되는데 이것을 절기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그 사건이 이스라엘의 힘이나 능력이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하나님의 손길로 구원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유월절을 기념케 하셨습니다. 이것을 이제 절기라고 하는데 우리로 이야기하면 명절입니다. 명절. 추석이나 설날이나 뭐 이런 명절인 것이죠. 우리가 지금은 좀 명절의 의미가 퇴색되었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어린 시절만 되더라도 명절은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날이었고 예쁜 옷을 입는 날이었고 또 단 것을 먹을 수 있는 날이어서 이날은 우리에게 기다려지는 날이었죠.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명절 때 되어지면 선생님들이 기름진 거 너무 먹지 말라고 이런 당부를 꼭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기름진 거 많이 먹으면 배탈 난다고 이랬었죠. 그리고 사탕이 없었던 시절이어서 그 제사상에 올라가 있는 눈깔사탕 같은 거 그런 거 굉장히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던 그 고대 사회에 고기가 흔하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이 흔하지 않았던 그런 시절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이 명절이 너무너무 기다려지는 날입니다. 그런데 특이한 짓을 하는 거예요. 옷도 허리를 동이고 지팡이를 잡고, 그리고 일주일 전, 그 4일 전부터 양을 데리고 오고 양하고 뛰어놀다가 갑자기 어느 날 죽이고 피를 막 바르고 이런 모습을 보는 거죠. 그러면 아이들이 이상한 거예요. 명절은 명절인데 고기 먹는 날인데 맛있는 거 먹는 날이긴 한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궁금합니다. 그럼 물어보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먹어야 되냐고, 그냥 먹으면 안 되냐고. 그럼 그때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원래 애굽에서 종살이 하고 있었는데 우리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유월절이라는 것을 통해서 죽음의 사자를 애굽에 보내서 모든 장자를 죽였는데 이렇게 피를 바른 이 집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되었고 여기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된 거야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이 이후에도 몇 가지의 이야기가 더 있지만 이벤트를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생일을 한 번도 챙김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집에서 생일날에도 미역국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뭐 케이크를 놓고 뭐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부르면서 촛불을 꺼본 경험도 없습니다. 뭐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뭐 집을 나와 있다 보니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5학년 때까지는 뭐 어머니 아버지가 늘 일하시느냐고 뭐 그런 걸 챙길 시간도 별로 없으셨죠. 그래서 그게 아직도 어색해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본인 생일 챙기는 거 어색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내랑 연애를 시작하면서 이런 어색함이 싫어서 아예 얘기를 했죠. 우리는 기념일 같은 거 챙기지 말자. 뭐 100일이니 뭐 1주년이니 뭐 이런 거 전혀 챙기지 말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냈습니다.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걸 안 챙기니까 문제가 생겼습니다. 상대방의 소중함을 모르는 거예요. 그냥 늘 있었던 사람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친한 목사님께서 우리 이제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는 거죠. 우리는 뭐 생일도 안 챙깁니다. 결혼기념일도 안 챙깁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목사님이 저에게 조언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이벤트를 좋아하신다. 그래서 명절을 정하셔서 절기를 정하셔서 꼭 지키게 했다. 왜 지키게 했냐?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맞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신부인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기념일을 지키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기념일을 지킬 뿐만 아니라 이벤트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절이라는 이벤트를 하게 하시고 추수감사절도 하게 하시고 성탄절도 하게 하시면서 기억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아내랑 결혼기념일도 챙기고 생일도 챙기고 그렇게 합니다. 아이들에게도 엄마 생일이고 아빠 생일이니까 챙기라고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권면의 말씀 드리고 싶어요. 기념일을 챙기십시오. 이벤트를 하십시오. 유수성 장로님 표정이 하나도 안 챙기는 표정이세요. 챙기세요. 그래야지 부부관계가 좋아져요. 다른 분들은 다른 장로님들은 잘 챙기실 것 같아요. 얼굴 표정들이.
하나님은요, 이걸 기억하여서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래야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여기서 왜 이걸 지키게 하셨는가? 단지 그냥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이벤트로서 아닙니다. 이거를 잘 기억하게 하여서 진짜가 나타날 때까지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이 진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 어린 양은 4일 동안 있었는데 예수님은 3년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주일부터 고난주간이라고 불려지는 그 4일에서 5일 사이에 특별히 베다니에서 더 많이 친밀하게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제자들과 백성들에게 사랑하는 예수님이 되었죠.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이 사랑하는 예수님에 대한 표현들이 아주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유월절 밤에 잡히어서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죽을 것을 대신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피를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는 자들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이 세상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새로운 신분으로 전환이 되죠. 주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이스라엘로 하여금 철저하게 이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짜가 나타난 이후에는 이제 우리는 부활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에 유월절 만찬을 대신하여 성만찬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것을 꼭 기념하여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이 성만찬을 할 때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소망하면서 우리의 구원이 내 공로나 내 행위나 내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되었음을 기억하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 다 은혜로 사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절기로 지금도 지키고 있죠. 우리 성도님들, 교회에서 지키는 이 절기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부활절, 고난주간, 추수감사절, 맥추절, 성탄절, 이런 절기들을 성도님들이 소중하게 여기시고 그 절기에 맞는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또 더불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개개인마다 하나님 안에서의 절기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 내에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절기, 이런 것을 지키십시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게 이제 기독교 문화를 만드는 거거든요. 가정 내에. 한국은 이 성탄절의 문화가 많이 빈약한 게 아쉽습니다. 기독교 국가들이 갖고 있는, 특별히 청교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성탄절의 그 풍성한 문화들, 이런 것은 우리 교회가 더 개발해야 될 부분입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가정 예배는 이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기독교 문화를 만들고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통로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 내의 절기들, 이벤트들을 계속 만들어 가시는, 그래서 기독교의 문화를 만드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유월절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예표하신 주님, 또 성찬을 통하여서 주님 다시 오실 것을 예표하신 주님, 이 절기들을 통해서 주님을 기억하는 소풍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 가정마다 주님을 기억할 수 있는 절기들, 이벤트, 신앙의 전수의 통로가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풍교회 각 가정마다 주님을 기억할 수 있는 좋은 기독교 문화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한국 교회가 단지 행사로서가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신앙이 전수될 수 있는 좋은 기독교 문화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